안녕하세요. 진솔종합기계입니다. 단상 고압세척기 임대시 사용 방법 오늘 촬영해 보겠습니다. 일단 요 호스 필요하시면 같이 빌려드리고요. 이쪽을 물호스 연결하는 부분에 연결하시고 반대쪽은 원터치로 연결하시면 됩니다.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여기 이 안에 이렇게 필터가 있으니 물이 잘 안 들어가거나 약할 때는 여기 점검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. 물을 연결하시고요. 아, 요 십오 미터짜리, 기본으로 십이 미터가 호스가 감겨 있고요. 요 십오 미터짜리 연장선 추가로 임대해 드립니다. 일단 현장에 가시면 요 두 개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. 같은 방법으로 건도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전기 코드 꽂으시면 되고요. 전원 키시기 전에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수도를 먼저 수돗물을 트시고 건을 잡으시면 물 이렇게 쭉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스위치, 스위치를 작동합니다. 네, 빌려 가셔서 지금 연결하시는 건 다 해보셨고요. 건만 잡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지고 계신 오토바이 차량.
네. 다 사용을 하셨으면 전원을 끄시고요. 다음에 물을 잠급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부에 있는 압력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